돼. 자, 첫 번째 문제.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같이 했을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? 이거 문제 풀 시간에 했던 거죠. 어떻게 한다고? 양변 미분한다. 그리고 좀 더 센스 있으면 특정 실수값 하나 집어넣을 만하거든. 뭐 0 같은 거 집어넣을 만한데 뭐 지금은 뭐 딱히 없으니까. 그래서 미분하면 얘는 미분하면 어떻게 돼? fx가 되는 거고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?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 곱미분 들어가는 거고 요거는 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게 이렇게 지워진단 말이야. 그죠? 그래서 요거 이게 쭉 넘기면 어떻게 돼? 그럼 x f prime x가 6x제곱 빼기 6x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? X로 나눠요. 그럼 fx는 다시 찾으면 어떻게 돼? Fx는 적분하면 되니까 3x제곱 마이너스 6x 그죠? 플러스 적분상수가 붙는데 원래 얘 적분상수가 붙어요. 그죠? 근데 0,1을 지난다고 하니까 1이다 이렇게. 그지? 그래서 f2 값 12, 12, 1, 1 되겠다.
0,2 지난다는데요.
0, 아, 2 지난데? 고맙다. 여기서 2 돼가지고 고맙습니다. 4, 12, 12 해서 2. Thank you. 그럼 2번 해보자. 2번. 오답 노트 받고 싶은 사람들은 또 문제 바꿔줄 테니까 QR 입력하세요. 그러면 한 번 더 풀게 또 하나 더 나눠드릴 테니까 QR로 찍어주시고 이따가 저한테 말씀해 주시고 가기 전에 쌤 뽑아주세요 하면 제가 또 흔쾌히 뽑아드립니다. 자, 요거는 어떻게 한다 그랬지? 얘 웬만하면 나오는 거예요. 이게 웬만하면 나온다. 이게 작년에도 나왔고 재작년에도 나왔고 하나씩 꼭 껴서 주더라고. 그래서 아예 그냥 이거 미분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 외워버려. <coughs> 이거 미분하면 이렇게 돼. 근데 왜 그런지 한번 봅시다. 전개 XFT 되죠. 이렇게 이렇게 곱하니까 TFT 되죠. 이렇게 되는 거야. 식이. 그 다음에 integral을 분배할 건데 0부터 x까지 XFT dt 빼기 0부터 x까지 TFT dt. 여기 이해되냐 여기까지? 이렇게 쪼개냈습니다. 그죠? 너 오늘 눈이 왜 이렇게 맑죠? 렌즈를 딴 거 꼈나? 아예 눈 화장을 한 건가? 아예 다른 사람인데? 야, 참. 그 여학생들이 가끔 격변할 때가 있어요. 화장을 했을 때 격변하는 친구들 있단 말이야. 혹시 저도 가능합니까? 저도 뭐 하면 저도 눈이 확 커지나요, 이렇게? 저도 뭐 되기만 한다면 저 실행력 아시죠?
그게 되는
작년에 혹시 루피 분장한 거 기억나십니까?
루피. 네.
그 너네 있었나?
네.
없었나?
있었어요.
여러분 예뻐지기 위해선 분홍색까지 칠해버리기 때문에.
그렇게 계산하던데? 그 무슨 미용실 홍보하신다고.
맞아. 근데 내 친구가 또 미용실 원장이 있어가지고 친구 중에 하나.
아, 한번 가봐야겠다. 기억나지.
동현은 안 됩니다. 동현은 안 돼요. 그 정왕고 김동현 학생은 출입이 금지되어 있다고.
왜?
영어 근데 이제 왜 안 오죠? 엄마한테 일러요?
네.
엄마한테 일러 안 해요.
아, 나 이거 일렀으면 아,
그럼 이러지 마세요. 자, 오. 매너합시다.
그래도 왔.
오늘까지는 엄마한테 이러지 않겠다.
저 왔던데요?
뭐라고?
저 왔던데요, 엄마가?
엄마가 어디로 와?
쌤한테 연락 왔다 말하던데요?
그건 거짓말이에요.
아니, 저 봤어요, 쌤이 보낸 거.
어머니께서 술을 쓰신 거예요.
뭐 학원 보충 안 나온다고 엄마 그랬다던데. 시간표 보내고.
그거 아니야.
응?
어머니께서 아마 술을 쓰신 것 같은데 속아드려.
네.
근데 이제부터는 이런다.
아, 쌤 안 돼요.
영우 왜 안 무서운 척하지 마. 포커페이스 지리네.
차라리 아빠가 낫지.
무서워 안 무서워? 안 무서워? 거짓말 치지 마. 이제 엄마 안 무서운 척한다 이거. 엄마가 무서워 아빠가 무서워?
엄마.
최근에 싸운 적 있어?
네.
아 근데 말 너네 엄마 아빠 말 잘 안 듣지?
잘 들어요.
동현이 무조건 안 듣지. 네가 무슨 하지 마.
아니, 진짜 잘 들어요.
엄마 아빠가 너한테 공부 좀 해라라고 2억만 번 말했을 텐데 네가 지금
진짜. 안 해요. 아니, 엄마는 하는데 아빠는 안 해요.
엄마 말 왜 안 듣는 거야 좀.
엄마도 저한테 이제 뭐라 안 해요. 공부 좀.
자 이거 미분하고 얘가 x로 나간다는 얘기.
맨날 하라고 하지. 그냥 학원
야 근데 이제 진짜 빠지면 안 돼. 한 달만 참아.
하,
이제 시험 기간이야. 그만 빠져. 한 달만 참아.
32인 며칠
오늘 교과서 풀었단 말이야. 알찬 시간이었다고. 예서야 알찼어 안 알찼어? 알찼다니까. 요 x가 t에 대한 적분이거든? 그러니까 주 변수가 t라고. 지금 그러니까 여기가 이게 무슨 뜻이야? T가 0부터 x까지 움직일 때 여기 직사각형 넓이가 이렇게 된다는 거야, 얘들아. 이렇게 된다는 거라고. 그러니까 지금 움직이는 게 t가 움직이는 거야. 그러니까 x는 어때? 상수니까 나갈 수 있다고. 이해돼요? 그러니까 여기 나갈 수 있다고 이렇게.
얘는 못 나가는 거야. 다 t에 대한 식이니까. 기억나? 예전에 우리 문제 풀 때 뭐 k가 1부터 n까지 여기 nk제곱 이렇게 있으면 이거 어떻게 계산해? n 나가고 k만 변수 취급해가지고, 그러니까 뭐 얘네 둘이 같은지 안 같은지는 됐고 k가 변수니까 얘는 나갈 수 있는 거고, 이거는 어떻게 계산돼? 6분의 nn 플러스 1, 2n 플러스 1 뭐 이렇게 해서 계산했단 말이야. 그런 때가 있었다. 응? 조져버린 수원. 미적분 선택자들이 여긴 안 계시잖아.
비서 선택.
아, 영우. 도현이? 미적분? 야, 그럼 여기 내년에 영어 안 선택한 사람도 있냐? 영어 안 선택함?
영어.
도현이는?
싫어? 아니, 뭐 영어 하나 했어요.
하나 했어? 어.
영어 수학이나 국어 뒤지기 두 개.
미적분을 했구나. 그러니까 미적분을 한다는 거는 너네 수원 수투를 다 합친 거보다 미적분이 한 3배 많아. 네, 얘는 한 3배 많아. 수원 잘해야 돼.
사건이네.
어쨌든 그래서 드디어 자, 이 봐봐. 여기가 x. 야, 이거는 x에 대한 식이야, t에 대한 식이야? 이거 x에 대한 식이야, t에 대한 식이야? X에 대한 식이야. 뭐 아까는 뭐 또 t라며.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는, 이 integral 안에서는 여기는 누가 변수야? t가 변수야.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전체로 보면 이건 x에 대한 식인 거야. 왜냐면 이거 적분하면 large ft 되고 윗끝 아래끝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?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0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x에 대한 식인 거잖아. 그러니까 이것도 x에 대한 식, 이것도 x에 대한 식인 거야. 그럼 미분하면 어떻게 돼? 양변 미분하면. 이제 미분하는 거야. 미분하면 미분 1 되지. 미분 그대로. 그다음 그대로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? Fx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다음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? 그대로 요거 x로 빠져나온다 이렇게. 알겠지? 아, 이거 뭔 뜻인지 알겠어? 아, 이게 알겠어? 이게 뭐 여기 뭐 마이너스 7부터 x까지 여러분들 여기 뭐 2 이거 t로 이것도 t로 바꾸자.
자, 이거 미분하면 뭐 돼? 이거 미분하면 뭐? 이거 그대로? 이걸 미분을 하면 <clears throat> x로 미분하면 그대로 얘를 그냥 x로 바꾼 게 나온다. 이해돼? 이렇게 나오는 거야. 뭔 얘기인지 알겠지? 그래서 미분하면 xfx가 튀어나온다는 거지. 이렇게. 이거 미분해. 5x 세제곱 14x. 얘 없어지는 거야. 그래서 아예 그 슬슬 눈도장 찍으시다가 시험 때는 어떻게 하겠어? 이거 미분 치면 바로 이거 쓰시는 거야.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미분하고 치고. 그 다음 한 번 더 <clears throat> 여기서 또 필요할 때는 양변에 0 집어넣을 수 있어야 돼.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 양변에 0 집어넣는 이런 센스도 늘 가지고 계시다가 필요할 때 써야 된다. 한 번 더 미분해. 그러면 어떻게 돼? fx 되고 요거 미분하니까 15x제곱 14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fx의 최소값 얼마야? 마이너스 13 이렇게 되는 거지. 이거 돼서.